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청룡의 해를 맞았다고 떠들썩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세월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빨리 흐르는 것 같아서 아쉬움이 큽니다. 세월이 흐름에 따라 건강에 대한 인식도 바뀌고 있습니다. 황금손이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흰 쌀밥에 고깃국이라도 먹는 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여기면서 부러워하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그런데 반세기가 지난 지금은 어떨까요? 흰 쌀밥과 고깃국은 기피식품이 된 지 오래이고 꽁보리밥이나 해미밥 같은 거친 음식들이 건강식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황금손이 어린 시절에 겪었던 쓰라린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는데 방앗간에서 수확한 보리를 찧어와서 마당에 멍석을 깔고 펼쳐두었습니다. 갓 찌은 보리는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펼쳐서 열을 식혀주지 않으면 흔히 뜬다고 했습니다. 상해버린다는 뜻입니다. 보리를 식히는 마당의 한 켠에는 소를 가두는 외양간이 있었습니다. 거리상으로 칠, 팔 미터쯤 되는 곳이었지요. 그런데 사고는 엉뚱한 곳에서 터졌습니다. 외양간에 메어둔 소가 갓 찌어온 보리쌀의 향기를 맡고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몸부림을 치던 중에 고삐가 풀렸고 온 가족이 잠든 사이에 마당에 널려있던 보리쌀을 거의 다 먹어치운 것입니다. 하지 무렵의 짧은 여름밤 동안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가족들이 먹을 양식을 소가 먹어버렸다면서 혀를 끌끌 찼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지요. 그런데 정작 더 큰 일은 그 후에 일어났습니다. 그날 오후에 기르던 소가 죽어버린 것입니다. 마을 이장이 이 사실을 면사무소에 보고를 했고 면사무소 직원들이 수의사를 데리고 와서 검사를 했는데 소가 보리쌀을 너무 많이 먹는 바람에 보리쌀이 위장 속에서 불으면서 위가 심하게 팽창하였고 소화를 시키지 못해서 죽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외양간의 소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함으로써 보리쌀도 잃고 재산 일 호였던 소까지 잃는 우를 범한 것입니다. 생보리쌀은 소의 위장 속에서 거의 세 배나 불어버렸으니 소가 그런 사실을 알았을 턱이 없었을 터였습니다. 이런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앞으로는 더 현명한 처신을 해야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겪었던 이 사건을 곱씹어 보면서 인간이 먹은 후에 장 속에서 두 배 정도 불어나는 식품의 개발에 응용시킨 제품이 바로 글루코만난을 주원료로 제조한 곤약국수입니다. 곤약국수는 칼로리가 매우 낮으면서 섭취 후에도 속이 편안한 것이 특징입니다. 포만감 때문에 곤약국수를 섭취 후에는 다른 음식을 절제할 수 있다는 점도 다이어트와 당뇨병에 좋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칼로리가 낮으니까 혈당을 상승시키지 않고 비만 해소에도 최고의 식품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 국내의 몇몇 대기업에서 곤약국수를 개발했지만 맛이 밍밍해서 실패를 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황금손이 개발하여 시판을 시작한 곤약국수는 맛을 보완했기 때문에 환상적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가 선호한다는 사실은 많은 시식자들의 경험을 통해 이미 밝혀졌습니다. 당뇨병이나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황금손이 개발한 곤약국수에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 영상에 보이는 이 국수가 글루코만난, 그러니까 곤약 국수입니다. 이게 약 한 칠십오 그램 정도 되는데요. 이거 가지면 불렸을 때 약 이백 그램, 그러니까 삶았을 때 이백 그램 정도 나옵니다. 일 인분 충분하게 됩니다. 이걸 먹으니까 <laughs> 칼로리가 거의 없으니까요. 야, 참 어찌나 좋은지 이 포만감은 느끼면서 이 배가 고프지 않게 되면서, 그렇지만 이게 또 재밌는 것은 칼로리가 거의 없으니까 여러분 건강에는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뭐 불과 이, 삼 분이면 다 익어버립니다. 십 분 정도 찬물에 담갔다가요. 이, 삼 분이면 다 익어버립니다. 식감이 뭐 아무리 오래 둬도 이거는 퍼지고 뭐 물르고 그런 게 없습니다. 이거 근데 재밌는 것은 오래 두어도 이게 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물르거나 퍼지거나. 그리고 딱 손님 왔을 때 바로 그냥 삶아 놨던 거 이거 그냥 딱 적당량을 넣고, 여기 지금 제가 이 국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국물은 바로 가스오부시 시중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거든요. 이게 가스오부시를 일, 물을 십 정도 넣어 가지고 희석시키면 됩니다. 거기다가 뭐 쪽파도 좀 썰어 넣고, 거기다가 또 뭐 우리 그 와사비라 그러죠. 고추냉이 그것도 좀 옆에 놔드리고, 그 다음에 단무지 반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거기 위에다 뭐 오이나 좀 썰어, 고명으로 좀 썰어 놔주시고, 뭐 김가루 같은 거 놔주시면 좋죠. 그게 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지금 굵은 면발인데요. 굵은 면발은 이렇게 해서 콩국수라든지, 콩국수도 미리 그냥 콩물 저희가 공급하니까 그거 타가지고, 콩물 타가지고 바로 즉시 그냥 콩물 얹거나, 또 짜장면 제가 맛있게 짜장면 볶아놨는데 이거 소스 끼얹어만 주면 됩니다. 막 그, 그, 이걸 하든 김치찌개 국물을 얹어주든 뭐든지 그냥 두루 사용할 수 있고, 손님이 왔을 때요, 딱 이 분 안에 음식이 나가고 손님 드시고 가는 시간은 길, 길어야 십 분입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로리는요, 보통 우리 짜장면이나 일반 국수보다 한 사분의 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뭐 큰 착오 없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국물 간을 맞춰놨는데 이거 뭐 한국에서 얼마든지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깨나 좀 뿌리고요, 오이나 좀 썰어 넣고 김가루 넣으면 다 나가죠. 이거 그냥 손님 와서 이 분 안에 그냥 음식이 나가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그냥 한번 저어가지고 꽤 양이 많습니다. 뭐 포만감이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여기에 한국 같으면 오이도 넣고 막 하겠는데 제가 지금 미얀마에서 이걸 보내드리, 영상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밖에 보여드리지 못합니다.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짜장 소스는 미리 이제 볶아놨던 겁니다. 여기 짜장 소스를 이렇게 그냥 끼얹어가 나가면 끝입니다. 칼로리가 걱정되시는 분들, 기존 짜장면이 양에 따라서 한 칠백에서 팔백 칼로리 되는데 이거는 맹세코 이백 칼로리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저 그냥 하는 거죠. 건강 절대로 해치지 않게 당뇨, 고혈압, 뭐 비만 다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